안녕하세요. 군사영어 학습을 같이 하겠습니다. 자, levels of war 하면 level 하면 수준입니다. 수준, 수준이죠. 자, 액센트의 위치에 유의해야 됩니다. level이죠. level. 레벨이 아닙니다. 레벨 하면 못 알아들어요, 원어민들이. 레벨이 아니고 level. 자, 액센트의 위치. Levels of war. 자, strategic. 자, strategic. 전략적인 형용사죠. Operational 작전적인 이런 형용사입니다. Tactical 전술적인. 그래서 strategic level 하면 전략적 수준, 전쟁의 전략적 수준. Operational level of war 하면 전쟁의 작전적 수준. 그 다음에 tactical level 하면 전쟁의 전술적 수준 이런 의미입니다. You see learning objectives on the slide. I will skip it. Skip. The levels of war. 자, levels of war 전쟁의 수준이죠. The level. 자, 앞에서 이야기했다시피 이 단어에는요, 액센트의 위치, 예를 들면 level 또는 뭐 doctrinal, 그죠? Perspective, clarify, 그죠? Clarify, strategic, objective, tactical, action. 자, 이처럼 각 단어에는요, 액센트가 있거든요. 이 액센트의 위치를 틀리게 발음하면요, 전혀 못 알아듣습니다. Radio 해야 되는데 라디오 이랬다든지 또는 뭐 television, 텔레비전 이래버리면 못 알아듣죠. 맥도날드, 그죠? 맥도날드 하면 못 알아들어요, 원어민들이. 맥도날드 뒤에 O의 액센트가 있거든요. 이처럼 orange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오렌지 그러면 못 알아듣죠. orange 앞에 O에 일음절에 액센트가 있거든요. 이 액센트의 위치를 잘못 발음했을 때는 거의 소통이 안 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문장에서는요, intonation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를 들면 이 문장 같은 경우에 The levels of war are doctrinal perspectives that clarify the links between strategic objectives and tactical actions. 우리 한국말처럼 이렇게 monotonous하게 그러고요. Flat하게 아주 단조롭게 그냥 높낮이가 없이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하면 원어민들이 거의 소통이 안 됩니다. 이 영어는 이 sentence 문장에는요, 리듬이 있고 intonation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춤을 추듯이 우리가 노래 가사를 읊조리듯이 노래하듯이 이렇게 speaking을 해야 또는 읽어야 원어민들하고 소통이 된다는 것이죠. 다시 정리하자면 단어 하나하나의 액센트 위치, 문장은 리듬을 가지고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 영어 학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the levels of war are doctrinal perspectives that clarify the links between strategic objectives and tactical actions. 이렇게 높낮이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sentence에. 자, 전쟁의 수준은 이게 주어죠. 여기 주어입니다. The levels of war, 전쟁의 수준은 뭐뭐이다. Doctrinal perspectives 하면 교리적 관점이다 이런 뜻이죠. 이거는 관점이라는 뜻입니다. 교리적 관점이다. 주어 동사 보어, 그죠? 보어 이런 문장 구조죠. 그 다음에 이 교리적 관점을 이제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로 또 하나의 문장을 연결한 겁니다. 그게 관계대명사죠. 어떤 교리적 관점이 뭐냐면 that에 이제 요거는 앞에 있는 교리적 관점을 받는 거예요. 이 doctrinal perspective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거를 우리가 이게 문법적으로는 뭐 관계대명사의 주격 용법 이렇게 어렵게 이야기하는데요. 뭐 그런 거 따질 필요 없이요. 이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의 역할은 문장 두 개를, 분리된 문장 두 개를 하나로 묶는 역할을 하는데 쓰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관계대명사예요. 그래서 이걸 that을 써도 좋고요. which를 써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의 문장이에요. The levels of war are doctrinal perspective. 교리적 관점이다. 이 문장 하나로 끝나고요. 이 교리적 관점은 이렇게 또 하나의 문장이 있는 거예요. The doctrinal perspectives clarify. Clarify 하면 이렇게 make clear. 이렇게 명료하게 한다 이런 뜻이에요. The links 이런 관계, 링크를 관계를 명료하게 한다 이 말이에요. 뭐가? 이 앞에 있는 doctrinal perspective 교리적 관점이요. 뭘 명료하게 해요? Between strategic objectives 전략적 목표죠. Objective 하면 요거 목표입니다. 명사입니다. 요거. 우리가 흔히 TIVE 이런 형태는 형용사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여기서는 목표라는 명사입니다. Objectives 복수가 있죠. 그래서 형용사면 복수가 올 수가 없잖아요. 명사이기 때문에 복수가 오겠죠. Strategic objectives, 그죠? 전략적 목표입니다. 전략적 목표와 between A and B죠. A와 B 사이에 이런 뜻이잖아요. Tactical actions 하면 이게 전술적인 이런 의미입니다. 형용사입니다. Strategic은 전략적인 하는 전략적인 이런 형용사고요. Tactical 하면 전술적인 이런 의미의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전략적 목표와 전술적 행동 사이의 연결을 clarify 명쾌하게 해주는 교리의 관점이 뭐냐 하면 바로 전쟁의 수준이라는 것이죠. 자, 간단한 문장이죠. 주어 동사 이 문장입니다. 주어 동사 I am a boy 하고 같은 문장이에요. The levels of war are doctrinal perspectives. 교리적 관점이다. 전쟁의 수준이라는 것은. 이 교리적 관점은 clarify 명료하게 해준다. The links between strategic objectives and tactical actions. 전략적 목표와 전술적 행동 간의 연결을 명쾌하게 해준다. 이런 독립된 두 개의 문장이에요, 원래. 이 두 개의 문장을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로 연결을 해서 하나의 문장으로 만든 게 바로 이 문장이에요. 자, 이해 가시죠? 요 that 대신에 which를 쓸 수도 있다는 거 유념하시고요. 관계대명사 주격 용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뭐 문법이 뭐 주격 용법이니 이런 거는 뭐 구태 우리가 알 필요 없고요. 아, 그런 의미구나 하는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각 단어에는 액센트의 위치, 문장에는 리듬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Although there are no finite limits, 그죠? There are no finite. Finite 하면 여기 이제 한계가 있는 이런 뜻이죠. 한계가 있는. Limit은 이제 한계죠, 한계. 유한한 이런 뜻입니다. 유한한 한계. 자, finite limit 하면 유한한 한계, 유한한 한계. 유한한 한계가 있는 것이 아니다. 즉 무한하다 이 말이죠. Although 비록 뭐 뭐 하지만 양보의 부사절이죠. Although there are no finite limits, 비록 어떤 한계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유한한 어떤 limit 한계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뜻이죠. 혹은 boundary 경계, 경계죠. boundary 경계선이 있는 것은 아니다 이 말이죠. Limit이나 뭐 boundary나 같은 의미죠. 한계와 경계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뭐가요? Between 뭐 뭐 사이에 between them. 이 them은 앞에서 나오는 이제 전술적 행동과 전략적 목표들 간에 이 말이죠. 이런 전략적 목표와 전술적 행동 간에 어떤 유한한 어떤 한계와 경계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the three levels 주어죠. 이게 the three levels 이 세 가지 수준, 세 가지 수준은 strategic 전략적, operational 작전적 또는 그리고 tactical 전술적 수준이다 이 말이죠. 자, 이걸 이제 우리가 바꾸면요. The three levels of war are strategic, operational, and tactical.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전쟁의 세 가지 수준은 strategic level, operational level, and tactical level. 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although there are no finite limits or boundaries between them, the three levels are strategic, operational, and tactical. 자, 전쟁의 수준 세 가지. 여기서 꼭 기억할 것은 strategic level, operational level, tactical level 이 세 가지 수준으로 우리가 전쟁을 구분한다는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또 앞으로 계속 설명을 드릴 겁니다. 우선 단어들 잘 기억하세요.
The strategic level 주어죠. 요게 주어입니다. The strategic level is that level. 요것도 요까지가 문장이 하나입니다. 자, strategic level is that level. That은 요것을 이제 레벨을 수식하는 어떤 지시 대명사 역할을 하죠. The strategic level is that level. 자, 전략적 수준이라는 것은 그러한 레벨인데 이 이제 이렇게 that을 쓰는 이유는요, 우리가 강조를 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러한 수준이다 이런 어떤 강조를 하기 위해서 that level 그런 수준이다 이런 뜻이에요. The strategic level is that level. 자, 요게 문장이 하나예요, 사실은. 이걸 또 이제 아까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which 혹은 that이라는 관계 대명사로 이제 다음 문장을 연결한 겁니다. 자, which를 써도 되고요. Which를 써야 됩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이제 전치사가 나왔기 때문에 at that이라는 이런 문장은 없어요. 자, 나중에 설명할 겁니다, 그게. 자, 다음 문장은 뭐냐면 이제 앞에 문장 잊어버리고요. 다음 문장 a nation. 자, 한 국가가 이 말이죠. 국가가 determines. 자, determine 하면 결정하다, decide하고 같은 말입니다. 한 국가가 결정한다 이 말이죠. 자, 여기에 이제 3인칭 단수가 주어기 때문에 여기 s가 붙은 것이죠, 동사에. A nation determines national security objectives. 요 목적입니다. 주어고 동사고 목적어죠. 직접 목적어죠. 한 국가가 national security objectives. 자, 우리가 앞에서 objective는 명사라고 그랬죠. 목표라고 그랬죠. 국가의 security 하면 안보입니다. 안보. 우리가 국가 안보, national security. 국가 안보 목표를 결정한다 이 말이죠. 자, a nation determines national security objectives. 국가의 안보 목표를 결정한다 이 말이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develops 여기에 또 a nation이 또 계속 걸리는 겁니다. 문장이 a nation develops and uses. 자, 계속 a nation 주어입니다. 국가가 develops 발전, develop 하면 발전시키다 이런 뜻이죠. Use 하면 사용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Develops and uses national resources. 자, resource, resource, 그죠? Resource입니다. Resource가 아니고 resource, 그죠? Resource. 자원이죠. 국가의 자원, resource. National resources to accomplish them. 자, accomplish them. 자, 여기서 요건 뭐예요? 앞에 국가 안보 목표를 지칭하는 겁니다. 요거 국가 안보 목표. 국가 안보 목표를 accomplish 하면 달성하다 이런 뜻이에요. 국가 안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to 부정사죠. 요거는 뭐 뭐 하기 위하여 이런 뜻이잖아요. 국가 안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국가 자원을 개발하고 사용하는 것이다 이 말이죠. 자, 다시요. 이 문장은 두 개의 문장으로 봅니다. 자, the strategic level is that level. 여기 하나의 문장이에요. 여기까지가. 자, 끊어봅시다. 전략적 수준이라는 것은 그러한 수준인데, 그 다음에 a nation, 한 국가가 두 번째 문장입니다. 이렇게 딱 끊어놓고 생략합니다. A nation determines national security objectives. 자, 한 국가가 국가 안보 목표를 결정하고 그리고 national resources to accomplish them. 국가 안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국가 자원을 개발하고 사용하는 것이다. 여기 두 개의 문장을 이제 여기 이제 관계대명사 at which로 연결했죠. 자, at which 하면 at that level 이런 뜻이에요. 이 that level이 which를 대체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at that level, 그러한 수준에서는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strategic level, at the strategic level 하고 같은 말이죠. 선행사가 strategic level이니까요. 그러니까 at that strategic level, 전략적 수준에서 한 국가는 국가 안보 목표를 결정하고 그 전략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국가 자원을 개발하고 사용하는 그러한 수준이다 이 말이죠. 뭐가? 전략적 수준이. 이 문장을 두 개의 문장을 at which라고 이렇게 이제 연결을 해서 하나의 문장으로 연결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at that level 하니까 at에 전치사가 필요하니까 앞에 전치사가 붙은 거고요. 자, 다시요. The strategic level is that level at which a nation determines national security objectives and develops and uses national resources to accomplish them. 자, 국 전략적 수준은 한 국가가 국가 안보 목표를 결정하고 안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국가 자원을 개발하고 사용하는 것을 말한다 이 말이죠. 자, 전략적 수준 이해하시죠? 전쟁의 전략적 수준은요, 결국은 뭐예요? 국가 안보 목표를 달성하는 거예요. 국가 안보 목표를 결정하고 이 국가 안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국가의 자원을 개발하고 사용하는 게 전쟁의 전략적 수준이에요. 자, 우리가 전쟁을 한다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전쟁을 하는 목표를 정하는 거죠. Strategic level에서는. 그리고 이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국가의 자원, 이거는 뭐 군 병력뿐만 아니라 국가의 예산, 그 다음에 경제적, 사회적, 정치적 이런 모든 국가적인 어떤 자원들을 전쟁에 어떻게 투입하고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 이런 것을 논의하는 게 전쟁의 전략적 수준이라는 것이죠. 자, strategic level의 정의가 바로 그런 겁니다. 이해하셨죠? 자, 다음은요. 자, strategy. 자, strategic의 명사형입니다. 자, strategy. 자, strategy. 액센트 위치가 달라집니다. 앞에 형용사는 strategic이었죠. strategic인데 strategy입니다. strategy. 그죠? strategy. 전략이라는 뜻이에요. strategy. Strategy is the art and science of developing and employing armed forces. 자, 여기까지 한 문장이죠. 자, 여기서 전략이라는 것은 뭐뭐이다. I am a boy 하고 같은 문장이에요. 주어 동사 보어죠. Strategy is the art and science. 자, 술, art and science, 과학, 과학이죠. 기술과 술과 과학이다 이 말이죠. 술과 과학이다. 어떤 술과 과학이냐면 developing. 자, 이게 뭐죠? developing 하면 이렇게 개발하다 또는 뭐 발전시키다 또는 병력을 우리가 부대를 전개하다 이런 뜻도 됩니다. Developing and employing. 자, employing은요 우리가 보통 employee 하면 이렇게 고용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어떤 뭐 직장에서 직원을 고용하다 하면 employee 또는 뭐 운용하다는 뜻도 되거든요. 이제 우리 군사 용어로서 employee 하면 부대를 운용하다 이런 뜻이에요. Armed forces. 자, armed forces 하면 이게 부대입니다. 부대. 무장한 병력 이런 뜻이거든요. 무장한 이 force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병력도 되고 뭐 힘도 되고 그 다음에 부대도 되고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 armed forces 하면 군의 어떤 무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무력을 developing 발전시키고 employing 운용하는 술과 과학이다 이런 뜻이에요. 자, 전략의 정의가 나왔나요? Strategy is the art and science of developing and employing armed forces. 자, 전략이라는 것은 무력을 발전시키고 운용을 하는 술과 과학이다. 또한 그리고 이 무력뿐만 아니고 그죠? Other instruments of national power. 자, national power 하면 국력이죠. 국력의 다른 instrument. 자, instrument. 액센트 위치 유의해야 됩니다. instrument. 자, instrument 하면 일음절의 액센트가 있고요. 어떤 수단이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수단, instrument. 우리가 musical instrument 하면 음악적 수단 해가지고 악기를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이 instrument 하면 수단 이런 뜻이에요. 여기서는 other instruments of national power. 국력의 또 다른 수단 이 말이죠.
그러니까 strategy is the art and science of developing and employing armed forces and other instruments of national power. 그죠? 그러니까 전략이라는 것은 무력과 국력의 다른 수단들을 발전시키고 운용하는 술과 과학이다. 이런 뜻이죠. 자, 전략의 정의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in a synchronized. 자, synchronize 조금 어려운 단어인데요. 우리가 synchronized 하면 synchronize, 그죠? synchronize. synchronize 하면 통합하다 이런 뜻이에요. synchronize. 자, synchronize 통합하다 이런 뜻이죠. synchronized 통합된 형용사죠. synchronized fashion, fashion 하면 우리가 여기 뭐 유행하는 패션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방법, manner, way 뭐 이런 의미예요. method 이런 의미인데요. 통합된 방법으로 이런 뜻이에요. 자, 여기에 숙어입니다. 이게 in a fashion 하면 in a manner, in a fashion 하는 것은 숙어예요. 많이 쓰는 숙어죠. In a manner, in a fashion, in a synchronized fashion 하면 통합된 형태로 또는 통합된 방법으로 이런 뜻입니다. 뭐 뭐 하기 위하여 to 부정사죠. To secure national objectives, 국가의 목표죠. Objectives. 국가의 목표를 secure 하면 이게 이제 우리가 동사인데요. 확보하다 또는 뭐 확충하다 또는 뭐 안전하게 보호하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국가 목표를 이게 달성하기 위하여 이렇게 하는 게 원만하겠네요. 국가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통합된 형태로 무력과 국력의 다른 수단들을 발전시키고 운용하는 술과 과학이다. 뭐가요? strategy, 전략이라는 것은. 자, 다시요. 굉장히 논리적인 표현이죠. 이 군사 영어는요, 영어 공부하기 굉장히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성경하고 이 군사 영어가 교리가요, 영어 공부하기 좋은 이유는요, 이 문장이 굉장히 정형화된 아주 우리가 1형식부터 5형식까지 문장이 아주 typical하게 이렇게 논리적으로 logical하게 이렇게 구성이 되기 때문에 영어 공부하기가 너무 좋아요. Strategy is the art and science of developing and employing armed forces and other instruments of national power in a synchronized fashion to secure national objectives. 전략이란 무력과 국력의 여러 다른 수단들을 발전시키고 운용을 하는 술과 과학인데, 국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통합된 방법으로 이러한 무력과 국력의 제수단을 발전시키고 운용하는 술과 과학이다. 참 멋진 표현이네요. 자, 전략의 의미가 나왔죠. 자, 여기서 instrument accent 위치 유의하시고요. Strategy, strategy, 그죠? Strategy, strategic 형용사는 strategic accent 위치, strategy 전략 strategy. 그 다음에 synchronized 요 단어 잘 익혀두시고요. Synchronized fashion, in a synchronized fashion 하면 통합된 방법으로 이 말입니다. 군사 용어로 synchronization 통합이라는 말 굉장히 많이 씁니다. 동시 통합 뭐 이런 뜻이에요. 동시 통합. 우리가 전력이나 어떤 여러 가지 제 요소들을 동시 통합한다. 굉장히 중요하죠. Synchronize 동사고요. 그 다음에 synchronization 하면 명사입니다. Synchronize 통합된 이런 뜻이고요. 앞으로 많이 나올 단어니까요. 잘 익혀두시길 바랍니다. 자, 아래 군사 용어들 한번 우리가 자, strategic objective 뭐죠? 자, strategic accent 위치요. Objective 뭡니까 이게? 전략, 전략적 목표 이런 뜻이죠. Tactical action 전술적 행동 이런 뜻이죠. Operational level 작전적 수준 이런 뜻이고요. National Security Objective. 자, National Security Objective. 국가 안보 목표 이런 뜻이죠. Strategy 전략 명사죠. 전략 strategy. Employing the armed forces. 자, armed forces 하면 무력 또는 뭐 군부대, 군병력 뭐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문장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질 수 있어요. Employing 하면 운용하는 것 이런 말이죠. 동명사죠. Employ 하면 운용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군사용어로 employ 하면 무엇을 운용하다 이런 뜻이고요. National power 하면 국력이라는 뜻입니다. 국력, national power, 국력이라는 뜻이에요. 자, Strategy is the art and science of developing and employing armed forces and other instruments of national power in a synchronized fashion to secure national objectives. 자, 이건 뭐 우리가 했죠. 전략이란 국가 안보 목표죠. 안보가 빠졌네요. 이게 안보. 국가 안보 목표. 국가 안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여기서 secure, 아, 여기는 안보가 secure 그냥 national objective 했네요. 국가 목표네요. 안보 목표가 아니고 국가 목표가 맞습니다. 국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군대와 또는 뭐 무력과 군대와 막 같이 표현해 줬습니다. 군대와 여타 국력의 제수단을 in a synchronized fashion, 동시 통합된 방법으로 이 말입니다. 동시 통합된 방법으로 전개하고 또는 뭐 발전시키고 뭐 이런 뭐 전개하고 같은 뜻으로 써도 좋습니다. 발전시키고 운용하는 하나의 술과 과학이다 이런 의미죠. 자, 이런 문장들 여러분들 주옥 같은 문장들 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우리가 학습하고 있는 것은 요 출처를 밝힙니다. 군사영어로 배우는 작전, 박영사에서 출판이 됐는데 여기에 이제 교재 13쪽에서 15쪽에 나오는 내용이고요. 군사 용어 이제 사전은 요 사전을 참고를 했습니다. 이건 다 저의 저작물이기 때문에 저작권 사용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가 operational level of war, 전쟁의 작전적 수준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